와, 됐다, 됐다, 됐다. 아, 와! 씨. 와. 어, 캐리어 안 갔으면 졌어, 진짜로. 국채보상운동의 설명으로, 국채보상운동은 그 국채가 많이 쌓여가지고 이거를 갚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에, 일본에 관련된 거겠죠? 동학, 서경천도, 호원철폐는 아니죠. 오 번 아니면은 사 번인데 사 번입니다. 성공! 좋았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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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이. 왜냐면은, 왜냐면 오 번은 일본한테 좋은, 그, 오 번은 일본의 거래를 거절하는 거잖아.
장스타님 이천 원 나나 나 있다. 오늘도 유배온 장스타 선수.
근데 그 당시에 일본의 거래를 거절할 힘이 없었어요, 조선은. 일본이 하라면 했었어야 돼. 그래서 오 번은 아니고 남은 사 번이 정답이죠. 성공! 종종 뭐야? 테란이야? 뭐야, 익명 테란이야? 뭐야, 왜 바코드야? 와, 익명 테란 또 나왔어? 큰일 났네. 요즘 왜 이렇게 익명 테란들이 많이 나오냐?
장길쭉이 어젯밤에 왜 방송 안 했누?
아, 어제 방송 제가 그 손목이 좀 아파가지고요. 손목이 아파서 잠깐 쉬었습니다. 하루 정도 쉬어야 회복이 될 것 같아서. 네. 그래가지고 그거 좀 하고 왔습니다. 이거 제이엠에이치일 수 있어요. 진짜로. 제이엠에이치일 수 있고 엘와이에이치일 수 있습니다. 상대 정보는 몰라요. 그리고 그냥 일반 아마추어 장여, 자영업자분이실 수도 있어요. 잘은 몰라. 일단 한번 게임해보면서 느껴볼게요.
판타지 명훈님 두 개 나나 나 있다. 윤철아 난 아니야.
투. 뭐야? 문제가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자, 이거 문제는 제가 여러분들 게임 딱 끝내고, 게임 끝내고 딱 풀어볼게요, 형들. 아, 또 지식인인 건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또 문제가 많이 들어오는 거야. 지식인인 건 또 어떻게 알고. 시대가 좋아졌다. 길주이가 정명훈 선수 이름 막 말하면서 ladder하다니. 이것도 무슨 소리야? 어? <laughs> 아니 뭐 여기 뭐 조선시대 계급사회예요? 이름도 말 못해? 뭔 쌉소리야.
리을리을 이거 이천이십이 수능 문제 한국사 홀수형 이문항 따온 건데 맞춰서 당황스럽다.
죽을래? 맞춰서 따온 거라고? 아니 내가 말했잖아. 막말로 나는 수능 한국사 봐도 만점 맞는단 마인드예요, 형들. 한국사 고급 자격증 딴 놈이라니까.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 아니고 일곱 시네. 어, 뭐야, 포도 아파트 형. <laughs> 포도 아파트 형 어서 오시고요. 아, 뭐야, 에스씨브이 정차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 맨날 테란은 나한테 원서치고 나는 테란한테 막 서치고, 이런 불공평한 사회가 다 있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스씨브이나 때려야겠다. 아, 뭐야. 아, 길 막기. 막자 뭐야. 아, 말린다 말려. 저놈 제가 잡아야겠어요. 저놈 제가 못 잡으면은 화나서 안 될 것 같아요. 이놈 여기 왜 있어? 어?
일탱 세마린 하트님 두 개 나나 나 있다. 윤철님 세계사는 좀 아시나요?
아, 한 번만, 한 번만 봐준다. Aging curve 때문에 못 잡네. 아. 세계사 잘 몰라요. 벙커, command, 나랑 똑같아. 그러면은 팩더블이라는 얘기고요. 벙커를 저렇게 빨리 박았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냥 노사움 로보틱스 한 사발이 때려도 괜찮다는 얘기와 같이 들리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상대의 체제가 뭔지 거의 알, 알 수밖에 없으니까 팩더블이라는 거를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부유하게 배를 불려도 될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최적화 미쳤는데? 아니, 장길쭉 이러다가 쭉 제육되는 거 아니야, 최적화가? 게이트까지 맹무리로 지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하는 거야, 이번에는? 이번에는 뭐 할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뭐 할 거니? 탱크 두 개니? 한 개니? 약 올리기, 약 올리기, 약 오르지, 나오고 싶지. 탱크 두 개? 오케이. 정보 확인 완료. 이게 감정적인 게임이라니까? 딱 이렇게 앞에서 약 올리면은 탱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탱크 몇 기니? 세 기니? 두 개, 아직 두 개야. 오케이. 두 개인 거 확인 완료. 자, 탱크 몇 개니? 아직도 두 개야. 오케이. 두 개인 거 확인 완료.
감염된 제라툴 인페스테드 제라툴님 이천 원 나나 나 있다. 캐리어 쓰고 이기면 만원.
캐리어 쓰고 이기면 만 원이요?
아, 쉽지 않은데 일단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리버 캐리어를 해야 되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vulture drop 생각해주고, vulture drop 생각해주면서 이거 캐리어 미션까지 여러분들 먹도록 하겠습니다. 리버 속업도 때려주면서. 골리앗? 업테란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테란이야, 업테란. 뭐야? 아니 여기 스캔이 없었는데 이거 페이크야? 방금 이거 페이크야? 여기 스캔이 없어가지고 나 그냥 들어갔는데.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요즘 저런 심리전도 걸어요? 발전했다 진짜. 어, 동위송출 가능합니다. 동위송출 트위치에서 가능하다고 얘기해줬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 테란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그 익명 테란 아니야? 하는 거 봐봐. 말이 되나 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그 게이트부터 늘린 후에 리버, 리버를 두 개까지 해놓은 다음에,
옛날에는 골리앗이 캐리어 본체 쳤던 거 같은데 요즘은 interceptor 치는 거 같은데 왜 그런 거임?
요즘에 저도 근데 궁금해요. 요즘에 골리앗으로 왜 본체를 안 치는지 모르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조건 본체를 치는 게 좋은 거 아닌가? 나 테란들 이해가 안 되던데 그거. 저도 궁금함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기다렸다가 자, 저기 서플라이, 그리고 여기 골리앗이 있고요. 타이밍이네요. 타이밍.
업그레이드 완료.
타이밍이기 때문에
더 필요합니다.
어우씨, 쉽지는 않겠는데? 어우씨. 잠깐, 캐리어를 가고 싶은데 타이밍이잖아. 그러면 일단 맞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맞고 가야 캐리어를 갈 수 있잖아. 잘하냐. 자, 여기서 일단은 기다려주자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본진에 스캔 뿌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진에 스캔 뿌렸다는 것은 이제 곧 나오, 나올 준비가 되었다는 얘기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안 뿌릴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 이상 스캔 안 뿌린다는 거 아니까 여기서 바로 돌려주자. 빠져주고. 아, 공중공업도 돌려주는 거예요. 스캔을 안 뿌릴 거니까. 다시 빼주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공업이 또, 리버 공업도 얼른 돼야 되는데. 어씨. 리버가 너무 많이 잡혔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오! 자, vulture는 거기 빠져 있어라. 어, vulture는 이제 못 나오는 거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물량 싸움이나 하지 뭐. 나올 생각 하지도 얼마.
서부지검 님 두 개 나나 나있다.
미네랄이
잘생긴 길쭉님 고업하니 공격의 영어 단어인 어 세계 스펠링 아시나요?
어? 아, 잠깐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절로, 절로 오는 건 좀 변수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변수다, 변수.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나올 생각이 없나? 나올 생각이 없냐? 어쩌자는 거야? dropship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다롭게 잘하는구만 테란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맞아, 캐리어 가기로 했지. 캐리어 갑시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캐리어 가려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제는 가능할 것 같아. 아까는 불가능했는데 이제는 왜 가능하냐. 상대가 타이밍을 올려다 말았거든요. 아니 vessel 뭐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 옵저버 좀 그만 잡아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어, 어떡하지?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쪽 멀티 한번 먹으려는 것 같은데 가가지고 막아주도록 할게요. 어? 아씨. 아, 여기 마인이 왜 있어? 아, 개말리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캐리어까지 다시 뽑아줘. 아니, 이 테란 누구냐 또? 아, 얘는 또 누군데 이렇게 잘해? 아, 진짜 미치겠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 누구야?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탱크 점사. 다시 탱크 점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씨. 얘 누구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진짜 누구지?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갑자기 타이밍 나온 척 하면서 누워버리니까 엄청 답답해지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엄청 여러분들 그 이재호처럼 게임하는데요?
교전 중입니다.
어, 말린다 말려.
원해 제라.
캐리어는 모르겠지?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활용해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캐리어는 아직 모를 것 같은데. 다 떨어지고 앞마당도 다 떨어지고.
제라.
뭐야?
교전 중입니다.
아씨.
같은 생각. 내 생각은 제라.
대놓고 물어보면요. 아, 대놓고 물어보는 거 안 되죠. 왜냐면은 이거는 몰라야 컨텐츠니까. 이거는 알면 재미없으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익명테란 무조건 맞다. 하는 것 봐봐. 하는 것 봐봐, 여러분들.
교전 중입니다.
하는 게 말이 안 돼. 아니, 근데 언제 이렇게 늘었대? 아, 최근에까지는 이길만 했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갈색 선수님 두 개 나나 나있다. 조회수를 위해 미필적 고의를 저지르시겠다는 거네요.
아니, 미필적 고의가 아니고 여러분들 지금 무슨 소리세요? 또 사람을 또, 사람을 또 왜 또 나쁜 사람 만드십니까? 그런 게 아니죠. 자, 일단 골리앗 꿀 빨고요. 자, 상대 선수 굉장히 잘하는 테란이었지만 저의 이 캐리어 전략을 몰랐었습니다. 뭐 혼나야겠죠? 감재진 덕분에 이긴 것 같은데. 익명 테란 선수 탱크만 뽑아버리면서 장길쭉 필살기 캐리어에 무너져버립니다. 필살기 캐리어 뽑아버리기, 캐리어로 골리앗 잡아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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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리기. 아니 씨, 어떻게 저 골리앗이 또 버텼냐? 아씨 뭐야? 아니 이걸 또 왜 버텨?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근데 테란도 이제 자원 없어요. 테란도 자원 없고 나도 없고 그냥 둘이 완전 개싸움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씨. 어, 언제 탱크가 여기까지 왔어? 아, 잠깐, 이거, 이거 지, 지는 그림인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잠깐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허리부터 끊읍시다. 허리부터. 허리부터 끊어서 골리앗 다 제거해놓고, 이게, 이게 키포인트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허리를 접어주는 게 키포인트야. 골리앗이 추가돼서 쌓이면은 개망합니다. 본체는 또 왜 이렇게 잘 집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개자식 컨트롤 왜 이렇게 잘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 개자식 골리앗 컨트롤 왜 이렇게 잘하냐고? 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된 거 같은데? 와, 됐다, 됐다, 됐다. 아. 와! 씨! 와! 아, 캐리 안 갔으면 졌어, 진짜로. 누구야? 아니, 게임 하는 게 완전 그 사람인데? 하는 게. 정영재였다고요? 네? 아, 아니지?
Gamyminjilidal infested Zerodal nim ten thousand one non on ada.
아유, 우리 감재님께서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역시 쭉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봐봐. 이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 여기 멀티 먹고 자리 잡고 가만히 있으니까 너무 까다로운데? 이거 조심스럽게 얘기할게요. 이거 재호형 같다. 재호형 지금 비방으로 하는 것 같은데? 확인해 볼게요. 아, 봐봐. 맞네. 아씨, 왠지 그렇더라. 그냥 딱 그냥 게임 보면 느낌이 그랬어. 아.